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컬리 나야. <laughs> 저 어렸을 때 엑스파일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아, 저, 좋은데? 어, 어.
저희 친구들은 학교 가면 다 그 얘기만 했어요. 어제 봤냐고, 너무 무서웠다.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어쩜 이렇게 목소리가 똑같으세요?
어, 많이 늙었는데, 소리가.
네, 네.
근데 이제, 어, 그래도 우리 신체 중에 성대가 가장 천천히 늙잖아요.
예. 네.
근데 이렇게 옛날에 했던 녹음을 들어보고 지금 소리를 들어보면, 아, 이제 소리가 거의 같다.
예.
이게 이제 한물 같다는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똑같아서 정말 실제로 이렇게 뵙는 게 처음인데 아는 이제 <laughs> 형님 같고 <laughs> 선생님 같고.
그래요? 그 왜냐면 제가 이제 그 시골 촌놈이다 보니까 이 생긴 건 그래도 이렇게 후, 뭐지?
네.
이렇게 훈훈한 느낌이 들죠.
어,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아니에요. 잘생긴 게 그 우리 수현 씨가 잘생긴.
<laughs> 고맙습니다. 지금 성우로 활동하신 지 몇 년이나 되신 거예요?
어, 제가 케이비에스의 전속 성우가 팔십이 년도, 팔십이 년도에 들어갔으니까
네. 팔십이 년도요? 제가 팔십이 년생이고 서른여덟 살이니까.
아, 삼십팔 년 됐다.
<laughs> 어, 그럼 원래 꿈이 성우셨던 거예요?
<laughs>
목소리 들어보니까.
아니요, 그 성우 하고 싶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 예. 어, 어, 어떻게 하다가 성우를, 아무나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니잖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래요. 근데 그전에는 제가 그 이제 연극영화과를 졸업했으니까 제가 어, 꿈이 이제 배우인데 무대 배우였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성우가 됐어요.
아, 예.
왜냐하면 연극을 하다 보니까 수입이 없잖아요.
아, 연극하면 그렇죠, 좀.
그래요, 본래가.
예.
이제 유명한 사람 빼놓고는 수입이 없어요.
예. 예.
연봉이 백만 원도 안 돼. 그러니까 어, 잘 나가는 선배들이 와서 밥 한 번 사주면 그거 그날 밥 먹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라면 먹고, 뭐 저 선후배들이 저 극장으로 고추장하고 김치 갖다 주면 그냥 라면 먹는 거야.
네. 예.
예. 그렇게 살다 보니까 너무 지겨운 거야. 가난하니까, 가난하니까.
예.
그래서 또 그때 또 연극을 하고 있는데 누가 찾아왔어요. 무대 뒤로.
예.
어? 어, 그 친구가 지금 내 마누라인데, 그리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수입이 없는데 어떻게 결혼을 해?
아, 아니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처가에 인사를 가야 되는데 뭐 돈이 있어야지 가지. 뭐 꽃 하나 살 돈도 없으니까. 그러다 아, 이게 방송국에 들어가면 월급이라도 받으면 좀 내세울 것도 있고 말하기도 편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아, 그냥 방송국에 시험 한번 봐야지 했는데 그때 마침 다른 시험이 있었으면 다른 걸 봤을 텐데 연기자든 뭐 피디든 뭐 아나운서든 뭐 닥치는 대로 다 보려고 그랬어요.
네, 뭐 연기자 시험이 있거나, 예. 네. 네.
일단 적을 둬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근데 그때 성우 시험이 있었던 거야.
네.
그게 덜렁 붙은 거예요, 그게.
근데 한 번에요?
안 됐어야 되는 거예요. 그, <laughs> 그게 안 됐으면 저 배우 했을 거예요.
예. 공채 탤런트 시험이 또 있고 하니까, 그쵸?
그렇죠. 탤런트가 아니어도 무대 배우가 됐을 텐데.
네. 네.
또 이런 얘기하면 듣는 사람들은 욕할지도 몰라.
네.
어?
예.
지가 성우해서 얼마나 잘 먹고 살았는데 저따구로 얘기를 하나. 어?
<laughs> 예.
그럴 수 있어요. 배은망덕하다고.
예.
어, 근데 어찌됐든 뭐 성우가 된 거는 그런 동기가 있었고.
어.